뭐라고? 교회 갔다고? 그 인간 진짜 교회에 갔다고?
긴급, 긴급 상황, 지옥 사상 초유의 위기 발생.
너는 인간을 교회까지 끌고 가게 했다고? 웜우드, 자네 해고당할 각오는 되었겠지?
아니에요. 근데 상황이 생각보다 괜찮아요.
아, 그가 갑자기 찬송가에 감동하지도 않고 설교에 눈물 흘리진 않았나 보지?
그 반대예요. 그 인간, 다른 신자들만 계속 관찰하고 있었어요.
계속 말해보게.
그 인간은 자기 옆 사람을 보고 속으로 생각했죠. 저 사람은 왜 저렇게 못생겼지? 왜 저 아줌마는 맨날 같은 옷이야? 저 목소리 너무 커.
아, 인간의 자랑스러운 본능, 비교와 비판. 그를 교회에 보내도 괜찮다. 예배가 아니라 예배자들을 보게 해라. 으하하, 완벽해. 그의 생각은 흐려지고 영혼은 바쁘고 성경은 이제 컵받침이 되었겠지.
예배 끝나고 그는 말했어요. 저런 사람들 모인 교회면 난 안 와도 되겠다.
흐흐흐, 웜우드, 넌 그를 교회로 보냈지만 실은 우리 편으로 데려왔구나. 잘했다, 웜우드. 신앙은 완벽한 사람이 아니라 완전한 사랑을 찾는 길이란 걸 절대 깨닫게 하지 마라.
혹시 당신도 사람만 보고 돌아선 적 있나요?